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이 시간에는 교과서 이십육 쪽, 이십육 쪽 양치기 소년, 양치기 소년이라는 이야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양치기 소년이라는 이야기의 내용을 알아보고 양치기 소년이라는 이야기에 나오는 인물들의 마음, 감정 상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십육 쪽, 이십육 쪽 그림을 보면서 양치기 소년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자, 시작합니다. 한 마을에 양을 돌보는 양치기 소년이 있었습니다. 양치기 소년은 늘 심심했습니다. 양치기 소년은 늑대가 나타났다! 하고 다급한 목소리로 소리를 쳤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깜짝 놀라 달려왔습니다. 어디야? 늑대가 어디 있지? 그러자 양치기 소년은 배를 잡고 깔깔 웃으며 말했습니다. 거짓말이었어요. <laughs> 늑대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laughs> 마을 사람들은 크게 화를 냈습니다. 바쁜 사람들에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이야? 어느 날 진짜로 늑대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아무도 도와주러 오지 않았습니다. 양치기 소년은 울면서 도망치며 소리쳤습니다. 정말이에요. 이번엔 정말로 늑대가 나타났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시작합니다. 한 마을에 양을 돌보는 양치기 소년이 있었습니다. 양치기 소년은 늘 심심했습니다.
양치기 소년은 늑대가 나타났다! 하고 다급한 목소리로 소리를 쳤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깜짝 놀라 달려왔습니다. 어디야? 늑대가 어디 있지? 그러자 양치기 소년은 배를 잡고 깔깔 웃으며 말했습니다. 거짓말이었어요. <laughs> 늑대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laughs> 마을 사람들은 크게 화를 냈습니다. 바쁜 사람들에게 도대체 이게 뭐하는 짓이여? 어느 날 진짜로 늑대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아무도 도와주러 오지 않았습니다. 양치기 소년은 울면서 도망치며 소리쳤습니다. 정말이에요. 정말로 늑대가 나타났어요. 이번엔 정말이에요. 제발 도와주세요. 네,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야기 듣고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양치기 소년이 거짓말했다. 동네 사람들이 속았다. 또요. 진짜로 늑대가 나타났을 때는 동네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았다. 자, 그럼 그림을 보면서 우리 이야기 해봅시다. 자, 첫 번째 그림을 봅니다. 자, 양치기 소년이 뭐 하고 있죠? 맹 하고 있어요? 심심해 하면서 양치기 소년은 심심해 하고 있죠, 지금. 아, 심심해. 여러분들은 심심할 때 뭐 합니까? 양치기 소년처럼 다른 사람들을 골탕 먹이나요? 아, 안 그러죠. 심심할 때는 가정 살림도 하고 청소도 하고 정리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네. 자, 첫 번째 그림에 나오는 양치기 소년은 지금 심심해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그림 봅니다. 양치기 소년이, 왼쪽에 있는 친구가 양치기 소년이에요. 양치기 소년이 동네 사람들, 오른쪽 일하고 있는 동네 사람들한테 뭐라고 외치고 있지요? 뭐라고 외쳤죠, 아까? 아, 늑대가 나타났다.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다. 지금 외치고 있어요. 왜 외쳐요? 늑대가 나타났으니까 마을 사람들 여기 와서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자, 세 번째 그림. 어, 늑대가 나타났고 동네 사람들이 도와주러 왔는데 끼닥끼닥끼닥 웃으면서 양치기 소년은 하하하 동네 사람들을 비웃고 있죠. 자기가 거짓말했는데 여기까지 와줬구나 하고 바보들 하면서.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은 어때요? 아이, 싱거운 놈. 에이, 바쁜데 여기까지 왔네. 에이, 짜증나. 그러고 돌아가고 있죠. 왕짜증. 네. 자, 네 번째 그림. 무엇이 나타났어요? 오른쪽에? 개인가요? 개? 개같이 생겼네? 아니죠. 늑대지. 지금 이 이야기에 나오는 것은 개가 아니라 늑대지요. 음, 야생에 사는 늑대. 늑대가 진짜 나타났는데 양치기 소년이 놀래서 도망가고 있는 모습이죠. 놀라서. 자, 그럼 어, 이십팔 쪽을 보면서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십팔 쪽 등장인물의 마음이 드러나도록 글을 읽어봅시다. 자, 우리 친구들 중에는 글을 잘 읽는 친구가 있기도 하지만 글 읽기가 아직 서툰 친구가 있지요. 자, 여러 친구가 있으니까 어, 선생님이 천천히 읽을 테니까 같이 읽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 글을 읽다가 보면 네모칸에 선생님이 써놓은 글씨는 어, 그렇게 한번 표정을 지어보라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골똘하게 생각하는 듯이 있죠? 그러면 그렇게 한번 행동을 해보라는 거지요. 자, 한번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언덕에서 양을 기르는 소년이 있었어.
그 양치기 소년은 아주 장난꾸러기였단다. 양치기 소년은 매일 혼자 양을 돌보느라 몹시 심심했어. 골똘하게 생각하는 듯이 행동을 하면서 뭐 신나고 재미있는 일이 없을까? 양치기 소년은 재미난 일을 골똘히 생각해 보았단다. 그러다가 좋은 방법을 하나 떠올린 거야. 음, 옳지. 그렇게 하면 좋겠다. 양치기 소년은 마을 사람들이 깜짝 놀라도록 다급한 목소리로 힘껏 소리쳤어. 깜짝 놀란 말투로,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가 나타났어요! 이 소리를 들은 마을 사람들은 양들을 구하기 위해 저마다 몽둥이를 들고 허둥지둥 언덕 위로 뛰어올라 왔단다. 다급하게 큰 목소리로 어디? 어디야? 늑대가 어디 있지? 마을 사람들이 다급한 목소리로 물었어. 몽둥이를 마구 휘두르는 사람들도 있었지. 배를 잡고 웃으며 그 모습을 보고 장난꾸러기 양치기 소년은 배를 움켜잡고 웃었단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 이번에는 정말로 늑대들이 나타났단다. 사나운 늑대들은 양들을 마구 잡아갔어. 양치기 소년은 다급한 목소리로 마을 사람들을 향해 크게 외쳤단다. 몹시 급한 목소리로 늑대가 나타났다! 늑대가 양들을 잡아가요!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지.
울먹이며 처절하게 정말이에요. 정말로 늑대가 나타났다고요. 제발 도와주세요. 양치기 소년은 목이 터지도록 사람들을 불렀어. 그러나 한 사람도 양치기 소년을 도와주러 오지 않았단다. 양치기 소년이 또 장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한 거지. 비웃는 말투로 해야 되겠죠? 우리가 또 속을 줄 알고? 거짓말을 하던 양치기 소년은 결국 양을 모두 잃어버리고 말았단다. 얘기 잘 들었나요? 네. 양치기 소년이 처음 거짓말을 하니까 동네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았던 거죠? 학생 여러분들은 교실에서 거짓말 하나요? 친구들한테? 혹시 선생님한테 거짓말? 아, 그런 친구가 없겠지. 예, 우리 학교 학생들은 그런 친구가 없어요. 자, 그럼 어, 양치기 소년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그 감정이 좀 드러나도록 글을 한번 읽어봅시다. 이번에는 선생님이 좀 조금 빨리 읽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조금 빠른 속도로 한번 읽어봅시다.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언덕에서 양을 기르는 소년이 있었어. 그 양치기 소년은 아주 장난꾸러기였단다. 양치기 소년은 매일 혼자 양을 돌보느라 몹시 심심했어. 뭐 신나고 재미있는 일이 없을까? 양치기 소년은 재미난 일을 골똘히 생각해 보았단다. 그러다가 좋은 방법을 하나 떠올린 거야. 음, 옳지. 그렇게 하면 좋겠다. 양치기 소년은 마을 사람들이 깜짝 놀라도록 다급한 목소리로 힘껏 소리쳤어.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가 나타, 나타났어요! 이 소리를 들은 마을 사람들은 양을 구하기 위해 저마다 몽둥이를 들고 허둥지둥 언덕으로 올라, 뛰어올라 왔단다.
어디, 어디야? 늑대가 어디 있지? 마을 사람들이 다급한 목소리로 물었어. 몽둥이를 마구 휘두르는 사람들도 있었지. 그 모습을 보고 장난꾸러기 양치기 소년은 배를 움켜잡고 웃었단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 이번에는 정말로 늑대들이 나타났단다. 사나운 늑대들은 양들을 마구 잡아갔어. 양치기 소년은 다급한 목소리로 마을 사람들을 향해 크게 외쳤단다. 늑대가 나타났다! 늑대가 양들을 잡아가요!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지. 정말이에요. 정말로 늑대가 나타, 나타났다고요. 제발 도와주세요. 양치기 소년은 목이 터지도록 사람들을 불렀어. 그러나 한 사람도 양치기 소년을 도와주러 오지 않았단다. 양치기 소년이 또 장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한 거지. 우리가 또 속을 줄 알고? 거짓말을 하던 양치기 소년은 결국 양을 모두 잃어버리고 말았단다. 자, 여기까지 읽었는데 어때? 선생님이 읽은 것이 이 등장인물들의 마음이 드러나도록 글을 좀 읽은 것 같은가요? 어, 선생님은 최선을 다해서 읽었는데 아무래도 녹음을 하다 보니까 큰 소리를 못 치고 좀 그래요. 자, 교실에서 아니면 혹시 집에서 배우는 우리 친구들은 큰 소리로 이런 어, 등장인물의 마음이 드러나도록 한번 읽어보세요.